대한민국의 중심에서 환황해권의 거점으로 이천십오 년 오늘 홍성에서 서해안시대의 새로운 대동맥 서해선 복선전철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세계 경제중심으로 도약하는 환황해권, 경부선 축에 집중된 교통량을 분산하고 대한민국의 신산업단지로 성장하고 있는 서해안 지역의 교통수요를 해결하기 위한 서해선 복선전철 사업은 오늘 기공식을 시작으로 충남 홍성에서 경기 화성 송산까지 구십 킬로미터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되며 서울과 경기, 충남이 하나의 생활권으로 연결되어 관광산업의 활성화뿐만 아니라 서해안 지역의 자동차, 철강산업 등 물류 이동이 원활해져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서해안 지역의 대변혁을 가져올 서해선 복선전철 사업. 그동안의 다양한 철도 건설 경험과 노하우를 토대로 아산만을 가로지르는 아름다운 디자인의 오리온 아치교, 서해안 지역 지반 특성을 고려한 연약 지반 개량공법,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속도로 하부를 통과하는 터널 등 최첨단 순수 국내 기술을 적용하는 서해선 복선전철은 여객열차뿐만 아니라 화물열차도 달릴 수 있는 고속화 철도가 될 것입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사업이 완료되면 남쪽으로는 장항선을 거쳐 전라, 호남선과 연결되고 북쪽으로는 수도권을 거쳐 경의선으로 이어지며 유라시아로 연결되는 새로운 대동맥으로서 철의 실크로드의 중추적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물류 수송 시간이 크게 단축돼서 회사에 많은 이익이 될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오셔서 장사가 잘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단축돼서 서해바다에 더 자주 놀러 올 것 같아요.
우리가 꿈꾸는 더 빠르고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한 철도. 이제 철도는 대한민국을 하나의 도시처럼 전국을 반나절 생활권으로 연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이 될 새로운 대동맥, 서해선 복선전철.